지금 얘 방정식의 근을 구하래. 그러면 우리는 얘를 t로 치환을 시킬 거다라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풀어야 될 방정식은 현재 어떻게 되냐면 에프티는 t라는 방정식 근을 구할 거야. 그럼 얘를 t축으로 본다면 좌변의 그래프는 하얀색일 거고, 자, 그 다음에 우변의 그래프 그릴게. y는 t는 이렇게 그려야 되겠지. 이해됐니까지? 그럼 여기 교점, 여기 교점 두 군데 나오지. 땡땡땡 해서 여기랑 여기 있어. 얘는 하나는 육이고 하나는 모르겠는데 일단 알파로 둘게. 물론, 물론 구할 수는 있지. 왜냐면 얘, 얘 함수식을 구할 수 있으니까 물론 구할 수는 있지. 근데 필요 없어. 왜냐면 모든 실근의 합 구하랬거든. 그럼 우리는 대칭축 곱하기 교점 개수라는 공식 사용해서 모든 근의 합 바로 구할 거야. 자, 그럼 어쨌든 여기 t값을 구했지. 하나는 알파고 하나는 육이란 말이야. 그러면 이제 치환시킨 거 돌려줘야 될까, 얘가. 그러면 치환시킨 건 아까 전에 t가 에프엑스였잖아. 에프엑스였잖아. 발음이 와 이리 세노. 아, 늙어서 이래, 씨. 자, 그러면 에프엑스는 알파, 에프엑스는 육을 구할 거야. 그럼 이제 얘를 x축으로 다시 보고 나서 좌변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 V자고, 그 다음에 우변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. y는 알파 그릴 거거든. y는 알파라는 상수함수 그릴 거야. 얘는 이렇게 정확하게 그려지지. 여기는 y는 x 그래프니까. 자, 근데 뭐 정확하게 대충 안 그려도 돼. 대충 삼보다 작은데 양수값이잖아. 근데 아무거나 끄면 돼, 이렇게. 자, 그러면 교점이 여기 하나 나오고 교점이 여기 하나 나오잖아. 됐지? 그러면 교점이 여기 한 개, 여기 한 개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y는 육 그릴게. y는 육은 이렇게 그려지잖아. 그럼 교점이 여기 여기 있지? 땡땡땡에서 여기 한 개, 땡땡땡에서 여기 한 개. 그래서 이 방정식의 근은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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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건데 모든 이 네 개 합을 구하래. 그러면 대칭축에 있는 숫자는 삼이지? 대칭축에 있는 값 곱하기 교점 하나 둘 셋 네 개 하면 바로 모든 실근의 합 나온다고. 답 십이. 삼 번이다.